인디애나 페이서스는 타이리스 할리버튼, 버디 힐드, 브루스 브라운, 오비 토핀, 마일스 터너고요. 엘에이 레이커스, 디안젤로 러셀, 캠 레디시, 토린 프린스, 르브론 제임스, 앤서니 데이비스입니다.
인디애나는 빠르게 갑니다.
네. 할리버튼 no-look 패스 코너로 길게 오픈 찬스 던집니다.
아, no-look 패스.
힐드 석점.
야.
인디애나는 이 스크린 액션이 많아요.
네.
그래서 수비가 언제 어떻게 바뀔지 모르고요. 어우.
자, 또 가는데 일단 deny를 하는
아.
자, 이걸 또 르브론이
르브론입니다.
오.
쫓아갔어요.
네.
할리버튼 턴오버입니다. 이렇게 되면.
또 잘 커버를 해주는 앤서니 데이비스.
야. 버디 힐드가 지난 경기에서 리바운드는 열한 개였는데 삼 점이 없었거든요.
네.
오.
커팅 플레이.
레이커스가 페이스가 지금 팔 위까지 올라왔거든요.
네네.
네, 굉장히 이제 빠른 농구를 하고 있어요.
안으로 넣어주는데 이번에도 르브론 스틸.
오, 또 턴오버.
파울로 끝낸 할리버튼입니다.
순간적으로 이 할리버튼에게 더블을 갔는데 그 대응이 상당히 빨랐죠.
네네. 와, 뚫고 올라갑니다.
오.
아, 대단합니다.
르브론 제임스.
이 어르신이 초반부터 힘을 내네요.
<laughs>
그리고 레이커스의 또 하나의 강점은 바로 경험이에요.
네.
이 경기는 정규리그 경기가 다릅니다.
맞습니다. 할리버튼 석점 들어갑니다.
야.
타베스 터너. 토핀 던집니다. 석점.
야, 토핀.
아, 좋아요.
힐드. 어, 안쪽 비었습니다.
아,
아, 좋아요.
큰슬.
좋은 패스죠.
네, 쓰리앤디로서의 성장 가능성이 있어요.
잘
와,
오, 턴!
돌아섭니다. 어, 공을
오, 놓쳤어요.
막았어요.
놓치네요. 뺏었고 리드 패스 길게.
야.
토핀 showtime.
와.
삼 초 남았습니다. 이 초, 일 초. 일 쿼터 마지막 슛을 던집니다만 이렇게 일 쿼터가 마무리됐습니다. 삼십사 대 이십구, 다섯 점 차의 리드 레이커스입니다. 크리스티가 르브론 따내면서 찔러줍니다.
와.
르브론 득점.
아, 좋아요.
Out of bounds 베이스라인에서 바로 던집니다. 니스미스 석점 들어갑니다.
오, 들어가는데요.
이 쿼터 이제 삼 분가량 흘러갑니다. 잘 돌아섰고 빠져나갑니다만 다시 잡아서 직접 putback 마무리.
야.
르브론 되게 빨리 돌았어요.
우와.
와!
와.
일단 프린스를 찾았습니다.
오.
어, 연결됐고요. 삼 초, 이 초, 일 초 띄웁니다. 매서린 안 들어갔고 다시 잡아서 마지막 슛!
야.
아, 반칙이네요.
파울이에요. 음.
이거 안 들어갔고 잡아서 네.
여기거든요. 여기였어요. 에, 자유투 준비하겠네요.
음.
네, 자유투가 인정될 만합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어떻게 될지.
<laughs> 자, 잭슨은 그런 거 모릅니다.
아,
네, 좋네요.
다섯 점 차. 전반이 마무리됐습니다. 육십오 대 육십, 다섯 점 차의 리드 레이커스가 가져갑니다.
제 페인트 존을 지배한다는 이야기를 했거든요.
음. 르브론 돌파! And one!
오. 아무도 없었죠, 말씀대로.
네.
예, 방지턱 역할을 해야 되는데 없다 보니까 뭐 그냥 쭉 예, 터보 버튼 누르고 가는 거죠.
네, 불을 켜고 올라가면서 득점 and one까지 들어갑니다.
이 레이커스가 윙 자원으로 사이드로 밀어붙이고요.
오, 우격다짐인데 와, 이게 또 반칙으로.
와.
던지는 석점 시도에 비해서 거의 오분의 일 수준입니다.
휘슬을 안 불기도 어려워요.
맞아요.
아이지아 잭슨이 결국 들어왔습니다. 앤서니 데이비스 림 정보.
야.
네, 지금도 할리버튼이 top에서 뭔가 하려고 할 때 에이디가 그냥 더블 팀을 가버렸어요.
네. 르브론 속도 높입니다. 기어 결속 득점!
우와. 야, 한 오백 마력 되는, 네, 어마어마한 뭐 픽업 트럭 같아요.
와. 네.
이건 뭐 거의 전차의 이동이에요.
그렇습니다.
와, 대단합니다.
여의치 않았습니다. 다시 코너에 자리를 잡았어요.
오, 오, 들어갑니다.
처음으로 들어갑니다.
지금 레이커스 벤치 다 기립했습니다.
네.
르브론 제임스가 마치 이십 대 젊은이처럼 쫓아갔어요.
네. 라페 alley-oop 덩크!
오! 지금은 pick and slip 형태로 빠졌기 때문에 가능했던 그런 alley-oop이었죠.
네. 이 점 팔 초. 메서린 마지막 슛 던집니다.
오, 삼 점인데요. 오, 들어갑니다.
와! 베네딕트 메서린!
이거 삼 점입니다.
아, 이야, 이게 삼 점. 그러니까 버저비터 타이밍에 볼 수 있는 삼 점 러너인데 이거 진짜 장면, 명장면 하나 나왔네요.
아,
쿼터 엔딩 버저비터. 맥코넬 안쪽 한번 헤집어 놓고 멀리 벗어납니다. Shot clock 줄어듭니다. 오 초. 안쪽으로 rim attack 메서린 연속 오 득점.
오, 좋은데요.
할리버튼이 없는 이 구간의 전반에는 상당히 선전했던 선수들입니다. 버디힐드, 오비토핀 발 맞추고 뜹니다.
어, 네. 오, 토핀!
석점포!
좋았어요.
오늘 석점 세 개째.
네.
지금 저
오! 오!
어어, 맥코넬 끊었습니다. 야, 유로 스텝까지 가미를 합니다. 메서린 득점!
이야! 석점 차입니다.
어, 분위기가 완전히 인디애나 쪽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또 티제이 맥코넬은 사실, 야, 야, 그리고 메서린이 여기서 치고 들어오니까 운동력을 극대화할 수 있죠.
아, 그러니까요.
애프터 타임아웃, 타임아웃 이후의 공격이 항상 중요하거든요.
네.
양팀 모두 다 확률 높고요. 오!
어, 맥코넬 돌파!
우와!
와!
와우.
진짜 이 선수는 인디애나의 씬 스틸러입니다.
네. 러셀.
네, 오른쪽으로 몹니다.
우측으로 그래서 가서 던지는 점퍼인데요.
아, 오른쪽으로 몰아서 저런 점퍼는 인디애나 어쩔 수 없다라고 지금 판단을 하는 거죠.
좋네요. 그렇죠.
네, 이렇게 한번 휘졌죠.
와, 레디시.
어, block shot. 캠 레디시.
그러니까 지금 맞습니다.
지금은 레디시가 잘했어요.
이런 맥코넬은 이제 미지 플레이라고 하죠.
토핀 쪽.
오, 아, 오, 무릎.
어, 안쪽에서의 득점이 안 됐습니다. 아, 네.
아, 부상은 안 됩니다. 부상 안 됩니다.
아유.
무릎 쪽에 좀 강하게 타박이 갔던 걸로 보였습니다.
안쪽까지 완급 조절하면서 뚫어버립니다.
이야.
득점. 토핀에게 열린 공간 석점 빗나갔습니다.
음.
오,
아, 맥코넬.
야, 맥코넬.
와, 맥코넬
아,
자, 할리버튼 좋습니다.
만들어준 세컨 찬스 할리버튼 석점.
맥코넬 효과죠.
네, 네, 확실히 후반 들어 어, ball handler 역할을 제임스가 많이 합니다.
네, 앤서니 데이비스 잘 따돌렸고요. 골밑 득점이 됩니다.
네.
자, 할리버튼 동료들 기다립니다. 잘라 들어가면서 맥코넬, 아하!
이야, block shot
자, 에이디.
앤서니 데이비스 그리고 역으로 달립니다.
에이디. 와.
카운터.
오늘 에이디가 정말 공수 코트를 지배합니다. 어우, 저 눈빛 보세요.
이야.
와.
아, 레디시 good defense입니다.
자, 삼 초 남았어요. 이 초, 일 초 던져야 돼요.
쏴야 돼요.
터너가 쏩니다. 석점!
와!
저 정도 시간 쫓기면 자기가 황급히 쏘는데 할리버튼은 끝까지 시간을 봐요.
맞아요.
네.
아, 메서링 수비 좋은데요.
자, 코너 레디시에요.
와, 레디시!
와!
자, 이제 양팀이 치고 막습니다.
<laughs> 리바운드에 대한 약점이 굉장히 큽니다, 인디애나.
네. 이번엔 왼쪽으로 돌파, 몸을 붙이면서 이 슛도 실패해요. 루즈볼 파울.
파울이군요. 리바운드 차이가 오십이 대 삼십이네요.
스크린 활용.
아, 늦었어요, 터너.
아! 마일스 터너의 오펜스 파울. 십 득점에 오 파울. 러셀. 안으로 잘
아, 좋은
좋은
찔러줍니다.
패스입니다.
패스입니다.
앤서니 데이비스 덩크. 왼쪽 선택.
야, 터너인데요.
아, 터너 이러면 파울 아웃입니다.
야,
이렇게 되면 관건은 수비가 성공하게 되더라도 리바운드거든요.
예.
그렇죠.
공간이 넓어지면 인디애나는 곤란하거든요.
네. 자, 어떻게든 버티려고 합니다.
아,
반칙이고요. 물론 정규 시즌 일정에 오늘은 포함이 안 됩니다만 시즌 최다 득점 경기. 삼십칠 득점. 할리버튼 스텝 백 정면 석점 안 들어갔어요.
어, 나, 어, 리바운드 스무 개.
아, 삼십, 이십을 만듭니다.
대단합니다.
잊을 수 없는 날이 되겠네요. 네, 이 경기 승리를 이끈다면.
네.
이 정규리그에는 기록에 포함되지 않지만
그렇습니다.
잘라 들어갑니다.
와,
커팅까지 완성.
야,
앤서니 데이비스.
이거는 어떻게 보면 팬들에게 더 깊은 역사로 남아있을 수 있거든요.
에이디가 보통 저렇게 관중들의 환호를 유도하면서 아, 저런 이제 세레머니를 하는 선수는 아니거든요.
네.
아, 오늘 에이디의 여러 새로운 면을 봅니다.
인디애나는 이제 확실히 새로운 에이스 스토퍼를 찾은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아, 잘
할리버튼
자, 쏴야 돼요.
빼줬어요.
외곽 빼줬고요. 힐드가 터져
어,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석점입니다. 르브론.
네, 이제는 도움 수비 많이 갈 거고요. 로테이션이 중요해요.
자, 돌파 덩크.
아, 호호.
사 쿼터의 르브론입니다.
예, 저의 엔비에이 왕고참의 운동 능력입니다.
그렇습니다. 에이디를 밀어내면서 니스미스 득점.
에. 오비 토핀이 있다는 걸 인지하고 그냥 떠버리는 거죠.
네.
와, 지금 더블 펌프 덩크였네요.
와. 예. 패스 잘 돌리면서 위험지역 빠져나갔고요.
에.
리브스의 돌파. 와! 림 어택 성공 and one.
으아. 지금 오비 토핀이 강하게 팔을 내리쳤는데 여기서 보시면 오, 이거를 예, 맞습니다.
힘이 있어요.
이거 사실 공을 올려놨다기보다 마지막에 그냥 손가락으로 툭 건드는 느낌이었어요.
네. 리브스의 패스 받고 러셀 내줍니다. 앤서니 데이비스.
아, 네네.
아, 사십 득점 넘었어요.
야,
사십, 이십의 스탯 라인을 완성합니다.
네. 아, 그리고 멤버들을 다 교체를 해주는 엘에이 레이커스입니다.
예. in-season 토너먼트를 치러봤던 저 경험은 어떻게든 무조건 보너스가 될 거예요.
아, 그럼요.
예.
마지막 아이자 웡의 슛을 끝으로 in-season 토너먼트 초대 대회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어, 트로피 쪽으로 르브론이 대표로 가는데 어, 동생들한테 다 내려오라고 했습니다. in-season 토너먼트 초대 챔피언 엘에이 레이커스입니다.
야.